의대 정원 확대를 두고 정부와 학계, 의료계가 서로 다른 주장을 하면서 논란을 거듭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역의 학계와 의료계에서는 필수 의료 확충과 의료 사각지대 해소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데 공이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철우 기자입니다.
지역의 의료계와 학계는 의대 정원을 늘리자는 방향에는 대체로 공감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증원 효과가 십 년 뒤에나 나타난다는 것입니다. 경북처럼 의료 사각지대가 많은 곳에는 십 년씩 걸리는 의대 정원 확대보다는 당장 도움이 되는 정책을 요구합니다.
지금은 당연히 원격 의료라든가 원격 이런 게 안 되지만은 그 지역에 있는 의사들하고 같이 네트워크를 만들어가지고 진료를 같이 협의를 한다든가 협진을 한다든가 의료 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드는 것도 저는 같이 좀 고민을 했으면 싶다.
절대적인 의사 수보다 지역에서 수련한 전공의가 지역을 떠나지 않도록 대책을 세우는 게 더 시급한 문제로 꼽히고 있습니다.
의과대학 하나 지을 때 육천억 정도 들어가거든요. 과가 이십육 개 과인데 사실 과마다 교수들이 보통 한, 한 열 명 이상 있어야 되거든요. 백이십 명, 백삼십 명 잡아도 그 교수진을 어디서 구할 건데는 거죠. 그러니까 서남의대 꼴 나는 거죠.
의료 사각 지역에는 경영 어려움이나 제약이 상대적으로 덜한 국립대 병원 분원을 설립하는 게 현실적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
지역의 의료라고 하는 게 그냥 병원만 짓는다고 무조건 그 운영이 안 되잖아, 그죠? 이 지역 경제라든지 지역의 주민 인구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게 줄고 있는데 자꾸 병원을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런 것들은 설득력이 없어지죠. 사립대 병원은 흑자를 내기 어려우니까 운영을 하기 어렵죠. 그런데 국립대 분원을 만드는 게 맞다, 오히려.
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의료 격차, 소위 돈 되는 의료와 외면받는 필수 의료. 단순히 의대 정원만 늘리기보다 전공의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배치하고 의료 사각지대는 어떻게 메워나갈지 보다 정교한 맞춤형 해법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.